자, 55번 문제입니다. 자, 내수 A, B, C, D 숫자가 이렇게 4개가 있는데 다 거듭제곱근으로 표현이 됐지? 그치? 자, 요 네 숫자 중에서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의 합을 구하래요. 크기 비교하라는 얘기야. 크기 비교. 대소 비교하는 거야. 알겠죠? 자, 근데 우리가 예전부터 크기 비교의 가장 기본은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? <laughs> 자, 예를 들어서 A와 B를 비교하고 싶어. 그러면은 A에서 B를 빼보라고 했던 거 기억나지? 자, 빼서 얘가 답이 0보다 크면, 양수면 A가 크다라고 얘기를 했었어. 이제 기억났지? 자, A에서 B를 빼서 얘가 만약에 0이 되면 A와 B가 같다라고 했고요. 또 A에서 B를 빼서 음수가 나오면, 그치? 0보다, 아니 B가 더 크다라고 얘기했었단 말이야. 이게 크기 비교의 가장 기본이에요. 근데 그냥 뺄 수 없을 때는 우리 양수라면 뭐 제곱해서 빼보고 막 이렇게 연습했었지, 그치? 자, 여기서도 똑같은 방법을 쓸 거야. 알겠죠? 자, 그럼 A, B를 한번 비교해볼까? 자, A에서 한번 B를 빼보자. 그리고 답은 정확하지 않더라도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구별할 수 있으면 크기 비교까지는 가능하니까. 자, A는 2 세제곱근 3 플러스 2 루트 2. 자, 여기서 빼기. 자, 여기 마이너스를 이제 분배할 거예요. 세제곱근 3 마이너스 2 루트 2 이렇게 되겠지, 그치? 자, 똑같은 항끼리 계산하면 되니까 요거 보자. 요거 세제곱근 3, 세제곱근 3 똑같으니까 2에서 1 빼면 되지, 그치? 1이네. 그러면 세제곱근 3. 자, 루트 2 빼기 2 루트 2니까 마이너스 루트 2. 됐다. 답은 나왔는데 얘가 양순지 음순지는 여기 숫자를 맞춰주면 돼요. 그치? 여기가 3하고 2였으니까 6으로 맞춰주면, 자, 6제곱근 여기다 제곱 붙여야 되지, 그치? 똑같은 수 곱하면 되니까 얘는 9가 되고요. 자, 빼기. 자, 여긴 6이 6으로 변하면, 자, 원래 2였다. 그냥 6 곱한 거 아니야. 3 곱한 거야. 여기도 세제곱을 해주니까 8. 자, 6제곱근 9와 6제곱근 8이면 당연히 앞에 있는 숫자가 더 크니까 당연히 얘는 0보다 크겠지. 양수야. 결론. A가 더 크네. 됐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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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그 다음 이제 A, B는 비교해놨으니까 C, D를 한번 비교해볼까? 자, C에서 이번엔 D를 한번 빼보자. 자, C 값은 3루트 2 마이너스 2 세제곱근 3. 여기서 또 빼기 얘 마이너스 분배해 줄 거예요. 마이너스 3 세제곱근 3 플러스 2루트 2 이렇게 되겠지. 됐죠? 자, 이번에는 요거 3루트 2하고 2루트 2 더해주면 5루트 2가 되겠고, 자, 여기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5, 세제곱근 3 이렇게 되겠네.
됐지? 여기는 또 5, 5가 똑같은 곱해져 있으니까 5로 묶어주면, 자, 얘, 이제 루트 2하고 세제곱근 3하고 비교할 건데 또 여기 앞에 2하고 3은 6으로 맞춰줄게요. 그러면은 얘가 3, 그러니까 여기는 8로 변하겠지. 자, 그리고 마이너스 3이 6제곱으로 변했고요. 여기는 2를 곱하니까 9 이렇게 되겠네. 이번에는 뒤에 게 더 크다. 맞지? 자, 뒤에 게 더 크니까 얘는 0보다 작아요. 그래서 이번엔 C와 D를 비교하면 D가 더 커. 됐지? 자, 그러면 이제 큰 것끼리 비교하고 뭐 작은 것끼리 비교하고 그럴 건데 우리 한 방에 요 B하고 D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자. 알겠지? 자, 이번엔 세 번째. 자, BD를 비교를 해볼 거예요. B에서 D를 한번 빼볼 거야. 자, 그러면 B 값은 자, 세제곱근 3 더하기 2 루트 2. 자, 그리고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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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 빼기 마이너스 분배하면서 써주세요. 자, 3 세제곱근 3. 자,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어서 2 루트 2 이렇게 되겠지, 그치? 됐지? 자, 이번에도 2 루트 2 루트 2 더하니까 4 루트 2가 될 거고요. 자, 여기 세제곱근 세제곱근 똑같으니까 1에서 3 빼서 마이너스 2 세제곱근 3 이렇게 됐네. 자, 이제 얘는 어떻게 하는 게 편하니? 일단 2로 묶자. 얘는 숫자를 줄이면, 자, 2 묶으면 2 루트 2니까 루트 8이야. 그치? 자, 그 다음에 여기 2는 밖으로 빠졌고 마이너스 세제곱근 3이야. 자, 이제 얘가 큰지 얘가 큰지만 비교하면 되는데 또 6으로 맞춰주면 6제곱근. 자, 여기는 8에 2, 3 곱했으니까 8에 세제곱이 되고요. 어우, 엄청 크지. 근데 여기는 6으로 바뀌면 2를 곱한 거니까 여기도 제곱을 해주면 9 이렇게 발현하겠다, 그치? 그러면 당연히 앞에 게 큰 게 8의 세제곱이 훨씬 크지. 0보다 크게 되겠네요. 자, B에서 D 빼서 양수니까 B가 더 커. 와, 그나마 이제 끝났다. A, B, B, D, D, C니까 순서대로 자, 크기별로 쓰면요. A가 가장 크고요. 그 다음 B. 자, B하고 D랑 비교했을 때 D가 더 아니, B가 더 컸으니까 B가 더 커서 D. 그 다음 제일 작은 게 C. 이렇게 됐겠네. 자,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의 합은 A와 C를 합해주면 됩니다. 자, A 값은 2 세제곱근 3 더하기 루트 2 플러스, 자, C 값 3 루트 2 마이너스 2 세제곱근 3 요것만 더해주면 되겠습니다. 루트 2 더하기 3 루트 2니까 4 루트 2일 거고요. 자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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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이거 사라졌네. 그치? <laughs> 그래서 정답은 4 루트 2가 되겠습니다. 자, 크기 비교할 때 이렇게 계산하는 요령 꼭 기억해 두기 바래요. 수고했습니다.